자, 여러분이 이 클라이언트를 이제 운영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클라이언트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여러분이 이 리소스 서버에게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식별할 수 있는 아이디와 secret 정보를 받아내야 됩니다. 자, 이것은 어느 서비스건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구글의 사례로 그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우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음, 검색어는 그 구글에서 구글 API 콘솔 아니면 구글 클라우드 콘솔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음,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이게 이제 적당히 자신의 로그인을 하셔야겠죠? 전 제가 잘 쓰지 않는 계정을 사용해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라고 하는 화면으로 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유아이는 좀 바뀔 수 있죠. 저는 여기 있는 이게 뭐냐면 음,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앱의 목록입니다. 구글에 등록하는 클라이언트의 목록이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프로젝트 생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여기에다가 예를 들면 뭘로 할까요? 뭐 이렇게 야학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들기. 그럼 여기 뺑글뺑글 돌죠? 지금 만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 만들어지면 우리한테 알려줘요. 조금 기다려 봅시다. 자, 완성됐고 만들어진 프로젝트로 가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야학 이렇게 써있죠? 예. 저랑, 저희랑, 저랑 이름 똑같이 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에이피아이 관리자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해 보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사용자 인증 정보로 가세요. 그리고 사용자 인증 정보 만들기를 누르면 에이피아이 키, oauth Client 아이디, 서비스 계정 키 세 가지 형태의 인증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여러분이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사용자의 구글 안에서의 정보를 가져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는 oauth Client 아이디를 쓰셔야 됩니다. 자, 누르고 그리고 동의화면 구성, 예, 먼저 이걸 먼저 했어야 됩니다. 여기서 제품 이름을 저는 뭘로 할까요? 야학 저장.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유형을 저는 웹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성. 그러면 이제 OAuth 클라이언트의 아이디와 보안 비밀번호가 주어지는데 이 중에서 비밀번호는 절대로 노출되면 안 됩니다. 저는 이걸 교육용으로 만들고 있고 우리 수업이 끝나면 이걸 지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것일 뿐 여러분은 절대로 노출하면 안 되는 겁니다. 확인. 자, 그럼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 정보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 다운로드 받은 것을 제 프로젝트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파일이 생기고 그 파일 안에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인증받은 우리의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저장되어 있는 정보가 여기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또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이 프로젝트, 야학이라는 이 프로젝트에서 구글의 모든 라이브러리를 다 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쓸 것만 딱 켜놔야 돼요. 혹시나 여기 있는 정보가 노출됐을 때 만약에 모든 서비스가 다 활성화되어 있으면 훨씬 더 위험하겠죠. 그래서 라이브러리로 가셔서 여기서 우리가 사용할 거 칼린더죠. 칼린더를 선택하고 여기 보시면 에이피아이 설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에이피아이 사용 설정을 선택하시면 우리의 야학이라고 하는 이 프로젝트는 구글에 있는 모든 서비스 중에 칼린더 에이피아이만을 사용하겠다 라고 설정을 해놓은 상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칼린더를 어떻게 쓰면 되는가? 여기 문서도 있고 에이피아이 Explorer도 있는데 에이피아이 Explorer를 한번 열어봅시다. 이게 편해요. 그럼 보시는 것처럼 칼린더가 갖고 있는 여러가지 명령들, 에이피아이들의 목록이 나오는데 그 중에 여러분이 관심이 있는 데이터를 찾으면 되죠. 저는 구글 칼린더의 리스트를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가져오는 방법을 원해요. 그럼 뭐가 되냐면 구글 칼린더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 보면 자신의 칼린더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이건 저의 개인사, 또 요거는 생일, 또 요거는 대한민국의 휴일, 이러한 정보들에 대한 칼린더죠. 그래서 이 중에서 저는 칼린더 리스트가 왠지 제가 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쟤를 클릭해서 들어가 봅니다. 그럼 여기에 여러분이 데이터를 가져올 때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칼린더 리스트는 저걸 다 비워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authorize, 인증, and execute, 그리고 실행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죠. 저 버튼을 클릭하시, 클릭하세요. 그럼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생긴 것들이 나오는데 이게 scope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scope라는 개념이에요. 자, scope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여러분의 클라이언트가 음, 여러분의 클라이언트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구글의 칼린더에 뭐예요? 칼린더 리스트를 가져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scope이라는 것은 바로 이 리스트를 가져오는 이 행위, 이것이 scope이라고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 전체 데이터에서 일부 데이터, 그걸 scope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하는 것은 어, 이 resource owner에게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어떤 허락? 구글이 갖고 있는 전체 데이터 중에 칼린더 그 안에서 리스트를 나는 접속하고 싶다 라는 것을 resource owner에게 허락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받는 허락이, 지금 받으려고 하는 허락이 이 작업을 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구글에게도 알려주고 resource owner에게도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때 사용하는 것이 scope, scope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scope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칼린더 리스트는 이러 이러한 scope를 허용해야 된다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 그리고 authorize and execute를 하면 보시는 것처럼 그 결과가 이렇게 나오죠. 아까 보셨던 대한민국 휴일이 여기 있죠. 자, 그러면 이 정보를 가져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주소로 접속하면 주겠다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뒤에 your 에이피아이 key라고 적혀 있죠. 저게 우리가 키를 제공해야 돼요. 자, 그러면 키를 아직 안 갖고 있으니까 이걸 카피해서 한번 열어볼까요? 키가 없는 상태로. 자, 엔터. 보시는 것처럼 login required, 로그인을 하세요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 봅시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제가 이 이렇게 생긴 화면이 떴었잖아요. 그쵸? 예, 로그인 물어보는 화면이 떴었는데 지금은 그 유알엘로 직접 접속을 하면 누군 줄 알고 데이터를 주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그 oauth 키 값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요 얘기에 대해서 마저 합시다.